평생 써먹는 인생의 무기, 마인드맵을 아시나요? 제가 그동안 익힌 생산성 도구들 중에서 가장 큰 효과를 본 것이 바로 마인드맵이에요. 마인드맵 덕분에 저는 시험 성적도 잘 나왔고 글을 잘 쓰게 되었습니다. 마인드맵을 이용해서 책을 쓰고 작가가 되었죠. 강의 기획할 때도 마인드맵을 쓰고 있어요. 마인드맵으로 매년 개인 목표를 세우고 있고 인생 목표를 하나씩 이뤄가고 있습니다. 평생 써먹는 인생의 무기, 마인드맵 배워보지 않으실래요? 성장으로 가는 지름길을 알려드립니다. 성장의 지도 신정철입니다. 생산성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왜 생산성이 나빠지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겠죠? 생산성이 나빠지는 이유는 다음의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필요 없는 일을 하게 되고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두 번째, 시간 관리를 하지 않는다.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쓰고 일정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과정을 기록하지 않는다. 과정을 기록하지 않으면 일을 관리하지 못하고 결과에서 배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산성을 높이는 해결책은 바로 메모와 목록입니다. 일을 구상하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결과를 내고 리뷰하는 이 단계별로 빠짐없이 기록하고, 그냥 기록하지 말고 목록으로 만들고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목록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생각을 실행하고 진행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생각의 대상을 가시화해야 합니다. 생각을 조작하려면 목록으로 만들어서 가시화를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생산성을 높이는 핵심은 리스트 습관, 목록을 만들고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그러면 마인드맵은 왜 써야 할까요? 마인드맵이 목록을 만들고 관리하는 최고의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마인드맵은 토니 부잔이 만든 걸로 내가 동작하는 방식에 착안해서 생각이나 정보를 중심 주제에서 방사형으로 전개되는 형태로 기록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이나 외부 매체의 정보를 정리할 때 쓰는 기록법입니다. 그래서 원래 마인드맵은 가지에다가 단어 하나씩만 쓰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저는 마인드맵을 써보면서 느낀 게 마인드맵이 목록을 만들 때도 아주 유용한 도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화면에 보이는 이런 다양한 것들을 마인드맵으로 이용해서 목록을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마인드맵은 업무를 계획할 때, 행사를 계획할 때, 정보를 정리할 때, 프로세스 등을 설계할 때 아주 쓸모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년 마인드맵으로 개인 목표를 세우는데요. 마인드맵 앱에서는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고 이렇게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독서, 메모 독서 생활화 해가지고 제가 메모 독서법 책을 출간했고요. 그리고 상담 공부, 글쓰기 생활화, 대화법 연구 이런 것들을 했죠. 네. 그리고 책쓰기 준비해서 2015년도에 제가 메모습관의 힘을 출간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마인드맵으로 개인 목표를 매년 이제 세우고 연말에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년 마인드맵으로 목표를 세우고 리뷰를 하면은 하나씩 내가 원한 것들을 이렇게 이뤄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8개의 모자 마인드맵이라는 걸 만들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좋아하거나 사명감을 갖고 있는 역할을 8개를 만들고 그 각각에 대해서 목표를 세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부모, 블로거, 작가, 강사, 독서 모임 운영자, 블록체인, 유튜버, 앱 개발 이런 식으로 제가 2019년에 목표를 세웠었고요. 연말에는 이런 식으로 각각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상담 심리학을 공부할 때 이상 심리학 공부하면서 그 내용을 마인드맵으로 요약 정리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책의 내용이라든지 공부한 내용을 정리할 때도 마인드맵이 아주 유용합니다. 이거는 긍정심리학 정리한 거고요. 그리고 마인드맵은 어떤 그 프로세스 같은 걸 정리할 때도 되게 좋은데요. 이건 제가 상담할 때 접수 면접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면접을 하면 좋은지 그 과정을 제가 요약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맥을 쓸 때 맥에 유용한 앱이 어떤 게 있는지 종류별로 이제 요약 정리를 한 겁니다. 이거는 인터넷에 있는 그 이제 글쓰기에 관련된 기사, 의를 줄이는 방법이란 기사를 제가 마인드맵으로 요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는 마인드맵을 목록을 만드는 도구의 하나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글쓰기를 할 때 미리 개요를 이제 작성하고 쓰는 편인데요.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글의 개요를 미리 작성하고 이제 쓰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탁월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오는가라는 책을 읽고서 제가 마인드맵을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각 챕터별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각 챕터별로 책의 내용을 요약 정리하고 그 책을 읽고 나서 내가 어떤 걸 해야 할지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강조를 해서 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이 마인드맵을 바탕으로 제가 어떻게 하면 더 창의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이렇게 이 마인드맵 근거해가지고 제가 환경을 세팅을 했었습니다. 이건 어린 왕자 내 안의 고도자라는 책을 읽고서 그 안에 책에 나오는 어린 왕자에서의 상징을 제가 마인드맵으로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각 파트별로 챕터별로 이제 어린 왕자에 나오는 상징을 책의 내용을 이렇게 요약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독서 마인드맵을 만들면은 책의 전체 흐름을 파악할 수 있고요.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기억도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책 한 권이 한 장을 요약이 되니까 필요한 내용을 쉽게 찾을 수 있죠. 그리고 글쓰기를 할 때나 강의할 때, 독서 모임에서 발제 같은 거 할 때 되게 잘 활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이디어가 만들어지는 과정 아시나요? 아이디어는 3단계를 거치면서 만들어지는데요. 첫 번째가 확산적 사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창발적 사고, 마지막 수렴적 사고인데요. 첫 번째 확산적 사고의 단계에서는 아이디어, 떠오르는 생각들을 판단하지 않고 막 끄집어내는 거예요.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막 끄집어내는 아이디어들을 전체로 이제 바라보면서 조망하면서 이렇게 막 서로 다른 어떤 아이디어들이, 서로 다른 생각의 재료들이 연결되기를 기다려요. 그렇게 새로운 조합이 만들어지면은 이제 그때가 이제 창발적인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렇게 연결된 그런 이제 아이디어들을 이제 비슷한 것끼리 분류하고 목적에 부합되는 것과 아닌 것을 이제 분류를 하고 해서 아이디어를 압축합니다. 그래서 수렴적 사고 단계예요. 그래서 아이디어는 확산적 사고, 창발적 사고, 수렴적 사고 이렇게 3단계를 거치면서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예전에는 보면은 보통 그 포스트잇 같은 걸 많이 했어요. 포스트잇에서 아이디어 막 쓴 다음에 벽에 붙이고 비슷한 것끼리 막 이렇게 분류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는데, 이 마인드맵 앱을 쓰면은 그런 거 필요 없이 혼자서 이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창의적 아이디어 발상과 생각 정리를 위한 최고의 도구가 바로 마인드맵입니다. 이거는 제가 메모 습관의 힘 책을 쓸 때 마인드맵으로 먼저 내용을 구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롤로그 1장, 2장, 3장 이런 식으로 각 장에 들어갈 내용들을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구상을 한 다음에 이거를 바탕으로 이제 목차를 만들고 이제 책을 이제 쓴 거죠. 메모 독서법 책을 쓸 때도 마인드맵으로 구상을 했었고요. 이렇게 머릿말 1부, 2부, 이렇게 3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책 내용을 먼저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구상을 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마찬가지로 이제 목차를 만들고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인드맵이 컨텐츠를 이제 구상하고 만들 때 제가 꼭 쓰는 그런 도구예요. 마인드맵은 종이에 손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컴퓨터의 앱으로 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Windows에는 Xmind, ThinkWise, RMind 같은 것들이 있고요. Mac에는 Xmind, SimpleMind, MindNode, iThoughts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아이패드, iOS에도 ithoughts, MindNode, SimpleMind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웹에서 쓸 수 있는 MindMeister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Xmind나 SimpleMind 같이 무료로 써도 웬만한 기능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앱들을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마인드맵을 내가 잘 쓸 수 있겠다 하시면은 유료 앱을 구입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생산적인 사람이 되려면은 목록 만들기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마인드맵으로 목록을 만들고 관리하는 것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성장의 지도 신정철이었습니다. 좋아요, 알람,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마인드맵을 어떻게 만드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